저도 소주 특유의 첨가물 냄새 때문에 싫어해요. 아, 소주 특유의 첨가물. 아, 냄새. 근데 맞아. 냄새. 소주는 좀 뭐라고 하지? 인생이 힘들 때 <laughs> 마셔야 돼. 인생이 힘들 때 먹잖아요. 그러면 달콤해요. 그리고 좀 덜 피곤할 때 마시잖아요. 좀 세요. 뭐라고 하지? 오, 알코올 이런 느낌이라니까. 과일 막걸리는 괜찮을 듯? 어? 그러면 딱이네. 그러면 표해장국 가야 되네. 아니면은 과일 먹고 막걸리 뭐 마시고 싶다 그러면은 김치찌개에다가 꾸루꾸루 빡 꾸루꾸루 꾸루꾸루 이렇게 빡빡 보글보글 보글보글 하는 김치찌개에다가 막걸리 드셔보세요. 아.